와와와와와와와 와와와와와와 <laughs> 야오랑 만들기! 우! 우! 코인티슈, 사인펜, 만능 목공풀, 물, 야오랑 만들기! 야오! 두두두두두. 코인티슈를 여기에 그냥 넣어볼 거야. 과연 어떻게 될까요? 간다! 하나, 둘, 야! 와와와와와! 오, 오, 와! 유, 와! 야! 오! 요만한 게 이렇게 커졌어! 펴볼게. 와! 얘를 그냥 풀어볼 수 있을까? 해볼게. 어머머머머머. 오, 막 종이 뜯는 느낌. 어? 소리 들려? 와우, 와, 와, 이거 봐. 야. 와, 펴지고 있어. 이거 봐. 와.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고고! 먼저 목공풀로 쭉 붙여. 두 개짜리. 어? 헐랭. 안 돼. 오. 이번에는 다섯 개짜리. 냐? 냐. 이번엔 대왕! 야! 열 칸. 아, 쓰러질 때까지 쭉쭉. 야. 와, 와, 와. 도도돈. 자, 그럼 이제 그려볼게. 먼저 귀여운 애벌레. 도도도. 남색으로. <laughs> 노란색 애벌레. 와, 너무 예쁘다. 주황색. 쭉쭉쭉쭉쭉. 오, 와, 너무 예뻐. 어, 음, 음. 그러면 내가 뱀도 그려볼게. 짜잔. 와우. 무시무시한 뱀의 눈. 옆, 옆, 어? 어? <laughs> 근데 독이 있어도 순할 수는 있어, 눈이. 음, 대왕 애벌레. 음, 어, 네? 야, 어, 민트 초록. 대왕이니까 정말 무시무시하게 할 거야. 이렇게 눈썹을 짜자자. 아, 아, 아. 야오! 자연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친구들아. 이제 물을 부어볼게. 무시무시한 독을 가지고 있는 뱀부터. 얍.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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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와와와와 와와 와! 쭉! 오, 굴러가고 있어. 안돼, 너도 도망가. 와, 이거 봐. 너무 예쁘다. 이겼다.
Wow! Oops. 오케이. 넥스트. 와. 쑥, 쑥. 와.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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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좀 봐. 웃고 있어. 얘는 오. 얘는 와. 짜라라. 예쁘지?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대왕이 남았거든. 대왕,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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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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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종이를 밀어냈어. 와!
오, 쭉쭉쭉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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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커져, 더 커져, 더 커져. 오, 오, 와우.
쭉쭉.
너네를 향한 야오의 마음 하트. 뿡뿡뿡.
너네도 만들어봐. 고고!